이름이 김대열이라고 했지? 부모님은?
엄마는 없고 아빠는 집에 가끔 와요.
빵은 전부 어떻게 했어?
친구들이랑 먹었는데요.
친구들은 네가 훔친 거라는 거 알고 있어?
아니요. 말 안 했는데요.
대열아, 너는 만약 친구들이 그 사실을 알았다고 해도 그때 빵을 먹었을 것 같아?
당연히 먹지. 왜 안 먹어요?
뭐 어찌됐든, 응? 사장님께 확실히 사과드리고. 대열아, 할 수 있지? 수고하세요. 네, 반장님. 예, 예. 네, 방금 막 빵집 범인 잡았습니다. 네. 아무래도 가정교육을 잘못 받은 것 같습니다. 네. 애가 끝까지 자기 잘못을 인정 안 하더라고요. 네. 네, 네. 네, 들어가겠습니다. 네.
유라 씨, 나 먼저 들어갈게. 뒷정리 부탁해.
저 지금 잠깐 시간 되세요?
네, 지금 가게 마감 시간이 지나서 안 돼요.
아, 잠깐이면 돼요. 사실 제가 어제 그 김대열 학생 엄마 되는 사람인데요. 우리 대열이가 이 집에서 빵을 훔쳤다고 경찰서에서 연락이 와서요. 오늘 일 끝나자마자 용인에서 여기까지 겨우 온 거거든요. 아,
아, 저, 어, 제가 이 가게 사장이 아니라서요. 아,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제가 이걸 받아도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.
이거 받으시고 만약에 우리 대열이가 또 온다면 그냥 그때는 편하게 먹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. 그리고 돈이 떨어지면 봉투에 있는 전화번호로 꼭 전화 주세요. 정말 죄송합니다.
아, 나보고 뭐 어쩌라는 거야.
형들이 때렸어요. 형들 몰래 게임했다고 욕했어요.
병신아, 잘못했냐고 안 했냐고, 어? 말을 해.
그래서 인천에 있는 할머니 댁으로 가려고 차비를 모으는 중이었어요.
감사합니다.
음.
감사합니다.
대열아, 너 먼저 가. 아줌마가 형들한테 할 말이 있어서 그래.
와, 신사임당이다.
아, 이만 원만 주는 줄 알았어.
너희들 이거 대열이한테 말하면 안 되는 거 알고 있지?
아, 말 안 할게.
네.
아, 어, 그래, 잘 다녀와.
네.
응.
요즘엔 재혼가정 상담이나 심리치료도 잘 되어 있고 원하신다면 이쪽 관련 센터도 소개시켜드릴 수 있거든요. 어찌됐든 박미연 씨의 친아들 두 분이 새 남편의 자식인 김대열 학생에게 폭력을 행사했다는 것은 인정할 수밖에 없는 사실이고요.
우리 애들 이유 없이 아무한테나 폭력 행사하는 그런 아이들 아니에요. 아, 대열이가 몰래 컴퓨터를 했다잖아요. 그러니까 다시는 그러지 말라고 겁 좀 준 거겠죠. 우리 가족 일은 우리가 알아서 할게요. 가자.
저기 박미연 씨! 박미연 씨! 박미연 씨!
할머니 댁으로 갈래요.
그래, 그러자.
음, 대열아 아줌마야. 어제 빵집 다녀왔어. 아줌마가 너무 바빠서 대열이 얼굴도 못 보고 왔네.
아, 네.
빵집에 십만 원 맡겨뒀어. 빵 먹고 싶으면 언제든 가서 먹어. 다른 거 먹고 싶어지면 언제든지 이 번호로 연락하고. 알았지?